안녕하세요. 잡식왕입니다. 소국이라 하기에는 땅이 너무 넓고 대국이라 하기에는 속이 좁으니 중국이라 부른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국의 모든 것이 부러웠던 중국의 무리수가 연이어 화제가 되는 요즘에 딱 맞는 구절 같습니다. 얼마 전에는 한국의 전통 의상 한복을 중국의 전통이라고 우긴 적이 있었죠. 중국의 지역 방송사들에서 실제 한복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중국 사극에서 한복을 입은 시녀도 나오고 예능 프로그램에서도 한복을 입고 부채춤을 추고 김장을 담그는 모습도 나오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국은 단순히 한복이 좋아서 방송에 출연시키는 것이 아니라 한복은 명나라에 유래한 것으로 중국의 디자인을 한국이 도용한 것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것이죠. 이 같은 주장의 저변에는 중국에서 최근 밀고 있는 한푸가 있습니다. 한푸는 중국 한족의 전통 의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중국 의상하면 떠올리는 치파오는 청나라 이후 널리 퍼진 만주족의 전통 복장이며 삼황오제부터 명나라 말기까지 수천 년 동안 한족이 입던 전통 의상이 바로 한푸입니다. 중국이 중화사상을 젊은이들에게 주입하면서 화려한 한푸를 내세웠고 이게 효과를 거두면서 중국의 젊은이들 사이에서 한푸를 입는 것이 유행처럼 번지고 있습니다. 뭐 자기네들 나라 전통 의상이 젊은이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것은 아무 문제가 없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 같은 중국의 한푸 프로젝트에 한국의 한복을 눈엣가시 같은 존재로 여기기 시작하면서 문제가 발생합니다. 한복은 이미 한류 콘텐츠를 통해 전 세계인들에게 전파되면서 한국의 전통 의상으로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자칫 한푸가 한복의 짝퉁으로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중국에서는 한족의 한푸가 한국의 한복과 비슷하다는 의견을 보이고 있는데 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보기에 중국의 한푸는 조금 밋밋해 보이고 한복이 훨씬 단아하면서도 화려해 보이는데 어쨌든 중국에서는 한복이 중국의 한푸를 베낀 것이라는 터무니없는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거기에 한 발 더 나아가 아예 한국의 한복이 중국 명나라 의상이라고 대놓고 왜곡까지 하고 있습니다. 반박을 할 가치조차 없는 터무니없는 이야기이지만 중국 명나라 구대 황제 홍치제는 우리의 한복을 두고 동쪽의 옷이라면서 이것에 홀리면 안 되니 고려양 금지령을 선포한 적도 있습니다. 즉 명나라에서 스스로 한복을 자기네들의 옷이 아니라고 이야기했던 것이죠. 사실 중국은 과거에도 베트남 의상도 자기네 옷이라고 우긴 적도 있고 일본의 기모노도 당나라 의상이라고 우긴 적이 있습니다. 국제사회에서는 들은 척도 하지 않는 주장들이고 상식적으로 자국민들도 이걸 믿을까 싶은 주장들인데 문제는 중국인들이 이런 것을 믿는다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는 한복에 이어 김치까지 중국의 것이라고 우기면서 많은 한국 국민들에게 분노를 안겨준 적도 있습니다. 중국의 관영 매체 환구시보는 중국의 절임채소 파오차이가 아이에스오 국제표준화기구의 인증을 받았다고 보도했습니다. 문제는 이 기사의 제목이 김치 종주국의 치욕, 한국 매체들이 분노하고 있다 였기 때문입니다. 마치 한국의 김치가 중국의 것으로 인정을 받았으며 이에 한국 매체들이 분노하고 있다는 뉘앙스의 기사였습니다.
환구시보는 파오차이가 국제표준이 되었으며 한국이 수입하는 김치 대부분이 중국에서 생산되기 때문에 한국이 김치 종주국이라는 말은 유명무실해졌다고 주장했습니다. 이 같은 논리라면 중국의 마라탕이나 베이징덕, 샤오롱바오 같은 음식들도 한국에서 많이 생산되고 있는데 이것들도 다 한국 음식으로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딱히 그러고 싶진 않네요. 이 기사가 보도되기 전까지 한국의 기자뿐만 아니라 대다수의 국민들은 파오차이가 뭔지도 들어본 적이 없었을 겁니다. 오히려 한국 국민들은 저 기사 제목에 분노를 했습니다. 중국은 이천십일 년부터 파오차이의 생산지인 쓰촨성의 주도로 협회까지 결성하면서 국제표준 등록을 추진해왔습니다. 그 결과 파오차이가 국제표준으로 등록이 된 것인데 중국에서는 한국의 김치도 파오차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중국은 원래 무엇이든 본래의 발음을 벗어나 중국어식 한자로 바꾸어 부르는 것을 좋아합니다. 맥도날드는 마이땅라오라고 불렸다가 얼마 전에는 이마저도 금색 아치문이라는 뜻의 진꽁먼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스타벅스는 싱파커, 버거킹은 한바오왕, 케이에프씨는 컨더지, 피자헛은 비션커라고 부를 정도로 자기 멋대로 이름 붙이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름을 마음대로 붙이다 보니 이제는 파오차이가 진짜 김치인 줄 착각하게 된 것이고 그걸 또 자랑스럽게 기사화까지 한 것입니다. 한국 정부도 중국의 파오차이 억지에 공식 대응에 나섰습니다. 김치는 이미 지난 이천일 년 국제식량농업기구 산하 코덱스, 즉 국제표준규격위원회에서 국제표준으로 정해졌습니다. 한국의 농림축산식품부는 염장채소인 파오차이는 김치와 애초에 다른 음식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파오차이는 어떤 음식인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중국에는 파오차이, 한자로 포채라고 적는 음식이 있습니다. 쓰촨성에서 유래한 일종의 절임 채소입니다. 소금과 산초잎, 고수 등을 물에 넣고 끓인 다음 식힌 즙에 각종 채소를 넣고 절여서 만듭니다. 유산균이 거의 없어서 한국의 김치와는 확연히 다르고 굳이 꼽자면 오히려 피클에 가까운 음식입니다. 따라서 김치와 파오차이는 전혀 다른 음식입니다. 고춧가루 등 각종 양념을 넣고 버무려서 발효시키는 우리의 김치와는 맛, 모양, 만드는 방식 모두 다른 음식인 것이죠. 심지어 중국 정부조차도 아이에스오에 제공한 문서에 파오차이로 명시하면서 해당 식품 규격이 김치에 적용되지 않는다고 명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하지만 막상 아이에스오 규격을 통과하자 말을 바꾸고 우기는 모습입니다. 결국 보다 못한 영국의 비비씨까지 이 사태를 조명하고 나섰습니다. 영국 공영 비비씨 방송국이 최근 중국 언론의 김치 국제 표준 관련 보도를 오보로 규정하고 한국의 반박을 소개했습니다. 삼십 일 비비씨는 김치, 한중 문화 갈등을 발효하다라는 기사를 통해 중국이 한국 전통 음식인 김치의 제조법을 국제적으로 인정받았다는 오보에 한국이 퇴짜를 놓았다고 전했습니다. 이 기사에는 명확히 잘못된 보도라는 표현을 사용하였습니다.
이어 비비씨는 한국 김치의 재료와 김장 문화를 소개하면서 중국의 김치와 다르다고 설명했습니다. 이어 김치는 파오차이라는 이름으로 중국에서 공급되고 있지만 같은 이름으로 불리는 또 다른 중국의 고유 음식이 있다면서 아이에스오 문서에도 이번 식품 규격이 김치에 적용되지 않는다고 적시되어 있지만 일부 중국 언론은 이와 다른 보도를 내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결과적으로 영국의 비비씨가 한국의 입장을 그대로 보도하면서 중국의 보도를 오보로 정확하게 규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어 한국 내 김치 수요가 많기 때문에 중국에서 생산된 김치를 수입하고 있고 이와 반대로 한국의 김치는 중국 정부의 엄격한 수출 규제에 막혀 수출되지 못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즉 중국 정부에서 의도적으로 한국 김치의 대중국 수출을 막아놓고 중국에서 대부분의 김치는 중국에서 생산하고 있으니 김치의 종주국은 중국이다 라는 억지 논리를 펼쳤는데 비비씨가 기사를 통해 이를 완벽하게 부순 것입니다. 이쯤 되면 중국 입장에서는 열심히 뿌려놓은 거짓말들을 하나하나 팩트로 반박하는 비비씨가 정말 얄밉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아직도 중국의 일부에서는 파오차이가 과거 한국으로 넘어가서 김치의 기원이 되었다는 주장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논란이 확산되자 결국 아이에스오가 직접 나섰습니다. 십이월 일일 산드린 트란차드 아이에스오 홍보 담당은 파오차이에 적용된 표준은 김치에 적용되지 않는다고 못을 박았습니다. 중국에서 아이에스오 문건이 공식적으로 통과돼 중국식 김치가 김치의 국제표준이 됐다고 주장하는 것에 대해서도 파오차이 표준은 아직 발표되지도 않았으며 이 역시 김치에 적용되지 않는다고 언급했습니다. 만약 중국이 주장하는 대로 파오차이가 김치의 국제표준으로 자리잡게 된다면 김치 수출을 할 때 중국의 기준에 맞춰야 할 수도 있게 됩니다. 결국 아이에스오가 공식적으로 중국의 파오차이가 한국의 김치와 다른 것이라고 밝히면서 중국의 김치 공정에 제동이 걸렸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때 동북공정을 통해 한국의 역사를 중국의 역사로 편입시키려는 시도를 했던 중국이 최근에는 한류 열풍을 통해 한국의 문화와 음식이 전 세계인들에게 각광받자 이번에는 한국의 문화마저 빼앗아가려는 시도를 끊임없이 자행하고 있습니다. 짝퉁 천국 중국이라 할지라도 따라할 수 있는 것이 있고 따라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특히 그 나라의 고유 문화와 음식은 흉내내고 싶어도 흉내낼 수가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중국에서 빨리 이 같은 사실을 깨닫고 불필요한 억지와 소모적인 도발을 하루빨리 포기하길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댓글을 통한 여러분들의 많은 의견 기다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생각이 모였을 때 진정 가치 있는 지식이 완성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